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 오늘 화엄불교대학 총동문회장 이취임식에 참석해 주신 어, 우리 한강수 신도회장님과 또 그 의정에 바쁘신데도 오늘 이렇게 참석해 주신 국지영은 전 도의회 의장님, 그리고 영원한 우리 불자, 아, 그리고 전주시의회에서 불교를 대변하고 있는 우리 김성규 의원님, 두 분 의원님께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음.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역대 우리 총동문회 회장님들과 각 기수 어, 회장님들 함께 이렇게 오셨는데 어, 큰 박수 한번 서로 자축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런 자리가 있는데 항상 어, 그래도 저희 십칠 교구에서 든든한 버팀목을 해주시는 진짜 어, 큰 역할을 해주시는 분이 우리 바로 신도회입니다. 신도회. 여러분들도 이제 총동문회가 결국은 신도회에 소속되는데 어, 항상 묵묵히 어, 버팀목이 되시고 가장 또 앞에 나서서 우리를 격려해 주시는 우리 한강수 신도회장님께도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네. 어, 화엄 <coughs> 불교대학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천구백팔십구 년에 설립된 대학입니다. 그래서 찬란했던 백제불교의 전통을 계승하고 미래불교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고자 하는 건화기념으로 한국 불교의 참 지도자이셨던 태공당 월주 대종사께서 어, 이 화엄불교대학을 만드시면서 열과 성의를 다하시고 온 열정과 관심을 어, 가졌던 그런 어, 대학입니다. 그래서 이 전북 불교회관을 지으면서 이 자리에 꼭 불교대학을 해야 되겠다 해서 어, 이렇게 문을 열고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당시에 한국 불교의 대변화와 혁신을 요구하는 시대정신에 맞춰 많은 불자들에게 화엄불교대학을 입학을 권했고 많은 분들이 입학을 하셨고 또 불교인들도 사회 주역으로서 역할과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계기가 이 화엄불교대학을 통해서 만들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당시에 역대 회장님들께서는 이사장이셨던 태공당 월주 대종사님의 대사회화 운동에 뜻을 같이 하시어 불교대학 활성화에 부단히 노력한 결과 지금까지 삼천오백여 명의 동문을 배출하였고 이분들이 사회 곳곳에서 우리들의 큰 힘이 되어주고 계십니다. 지금도 큰 스님께서는 화엄불교대학 졸업생 모두가 전북불교 발전을 위하여 삶의 현장에 뛰어들어 대중과 고락을 함께하면서 문제를 해결해주고 나아갈 길을 안내해 줄 수 있는 불교 지도자가 되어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계실 겁니다. 항상 어, 스님께서 제 기억에 너무나 많이 남습니다. 제가 출가한 이후에 이 년 있다가 이 화엄불교대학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스님을 모시면서 금산사에 살면서 그러한 스님의 이념, 사상, 왜 전북불교가 어떻게 변화되어야 되는가 하는 부분들을 무수히 많이 들었고 또 그 속에서 어, 여러분들이 우리 화엄불교대학 동문 모두가 함께 해주시고 노력해 주셔서 그래도 전국에서 야, 전라북도는 금산사는 불교회관이 있어서 참 도심포교를 잘한다라는 소리가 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역할들이 이 화엄불교대학을 나온 동문들이 또 나와서 포교사의 활동을 하고 또 각 사찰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 있, 있기 때문이라고 보여집니다. 오늘 어, 건강 때문에 어, 중간에 이임하시게 되는 송재면 회장님께 화엄불교대학 발전에 이바지하신 공덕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쾌차하시라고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예.
우리가 많은 사람이 염원을 담아서 기원을 하면 그게 빨리 이루어진다 합니다. 오늘 이 박수 소리가 놀래서 아음이 촥 툭 떨어져서 나가기를 다시 한번 어, 바라봅니다. 그리고 제십칠 대 우리 강대우 회장님 오늘 취임하시는데, 아까 어, 취임사에 잠깐 내용이 있는 것 같은데, 작년에 어, 참 마음 아픈 그런 그 일들이, 아, 일이 좀 있었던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 근데 그러한 아픔이라고 하는 것은 살다 보면 꼭 한 번씩 옵니다. 그 아픔이 어, 우리가 비, 비가 온 뒤에 땅이 다져진다고, 어, 그로 인해서 좀 더 어, 자신의 종교를 생각하고 또 자기 역할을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그래서 오늘, 어, 이러한 기회가 오신 거에, 어, 충분히 받아들여서, 어, 오히려 화엄불교대학 총동문회를 더 잘 이끄시리라고, 어, 생각이 되어집니다. 처음에 많은 고민을 하면서, 어, 저하고 대담을 할 때 그랬습니다. 기독교 학교 나온 사람은 절에 다니면 안 됩니까? 제 첫마디였습니다. 불자가 사회적 활동을 하다 보면은 타종교인도 만나고 다른 곳도 갈 수 있습니다. 그게 큰 허물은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작은 허물을 우리가 크게 만드는, 어? 그렇게 해서 하다 보면은 발전할 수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상을 살면서 실수를 합니다. 저도 많은 실수를 하고 삽니다. 그랬을 때 누군가가 옆에서 손잡아주고 보듬어주고 같이 갈 때 그 실수한 사람은 더욱더 힘을 내서 잘 이겨내고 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강대우 회장님, 총동문회장님이 잘 하시라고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저희 어, 스님하고 아주 친하셨던 어, 그 설악산 무산 스님 시에 그런 게 있습니다. 저 논밭에 대추나무 하나 있네. 비가 오네.
비가 오니 벼락이 치더라. 모든 사람들은 대추나무에 벼락 맞기를 기원한다. 맞아요? 그 벼락이 내려서 대추나무에 걸렸네. 진정 벼락 맞을 사람은 난데. 자신의 허물을 보고 자신을 그렇게 질타할 수 있다라는 것. 그건 대단한 용기입니다. 여러분들이 함께하는 동료의 허물을 보지 말고 내 허물을 본다면은 모든 세상이 더 아름다워지지 않을까, 어? 그리 생각이 들고, 오늘 총 우리 화엄불교대학 총동문회도 서로의 어, 허물보다는 모두가 같이 손잡고 가는, 또 같이 어깨동무하고 가는 그런 동문회가 되었으면 어, 합니다. 어, 오늘 이 자리에 모이신 사부 대중들께서도 이 화엄불교대학을 중심으로 정말 정부 불교가 새롭게 도약할 수 있도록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우리 불자들이 좀 단합해서 누군가를 지지해야 되겠다, 뭐 누군가를 위해서 뭔가 해야 되겠다 할 때는 일심으로 하고 또 같이 뜻을 모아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 그러한 것들이 결국은 전라북도 불교를 발전시키고 금산사를 발전시키고 또 이 전북 불교 속에서 화엄불교대학 총동문회가 발전할 수 있는 길이라고 여겨집니다. 아무쪼록 오늘 어, 송재면 회장님 어, 쾌유와 그 다음에 강대우 어, 회장님의 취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러면서 어, 격려사에 가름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